때는 바야흐로 위촉오 삼국이 팽팽히 맞서는 가운데 촉나라의 유비, 관우, 장비는 중립지역인 강릉성을 함락하고자 한다.
짐이 걱정이로다 걱정이야. 강릉성을 함락하기 위해 며칠째 성벽을 두드리고 있지만 적들의 방어가 너무나 튼튼하구나. 장비야, 병사들은 어찌 지내고 있는 것이냐?
전하, 아래옵기 황송하오나 많은 병사들이 사기가 떨어져 전투에 들어가면 패할 것이 분명하옵니다. 퇴각을 하는 것이 옳은 줄 아뢰오.
퇴각이라니, 퇴각이라니! 한나라의 장수가 할 소리냐? 명색이 장수라 하면 병사들의 사기를 끌어올릴 생각을 해야 되는 것 아니냐? 너를 믿은 내가 아둔하다. 가지고 있거라. 예. 내 직접 혈서를 써 나의 각오를 병사들에게 알리리라. 모든 병사는 들으라. 나를 비롯한 관우와 장비는
아니, 빨간색으로 이름 썼잖아요.
아유, 빨간색 웃으면 안 되지. 아유, 미안하다. 내가 몰랐어, 진짜. 어?
아, 미안하면 뭐해요. 이미 다 썼는데.
알았어, 알았어. 내가 지우면 되잖아, 지우면.
아, 후세 삼국지에는 이렇게 남겠네요. 관우와 장비는 유비가 죽였다고 남겠네요.
아니, 알았어, 알았어. 내가 그럼 내 이름도 쓰면 돼, 내 이름도. 어?
써요.
자, 자, 어? 유, 어? 빨간색으로 쓴다, 내 이름. 어?
네.
B. 됐지? 됐지?
됐어요.
예!
게임에 감 떨어진 분들에게 삼국지천.